여기서 기다리시면 돼요.
아, 네. 졸라 좁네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이거 일 해봤어요?
아니요, 저 안 해봤습니다.
알바몬에서 보니까 뭐 사무집기 정리라던데 뭐 복사기 이런 거 옮겨야 되나?
아, 저 잘 모르겠어요.
아, 저 저번에 코엑스에서 알바했을 때 막 끌차 없이 캐비넷 막 맨손으로 옮기고 그랬거든요.
아,
오늘은 끌차 있었으면 좋겠다, 그쵸?
예,
그러니까 엘리베이터도 작던데.
예.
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저 26살입니다.
아, 저는 7.
아, 예.
이름이 뭐예요?
저 윤혁준입니다.
네?
윤혁준.
협준?
혁준이요. 혁디 할 때 혁.
아, 혁준.
예, 예.
아, 혁준. 아, 혁준. 아, 혁준. 아, 혁준 씨. 혁준 씨. 혁준 씨는 어디 살아요?
저 2호선 타고 왔어요.
뭐 2호선이면 뭐 신림?
신림 뭐, 대충 뭐 그런 쪽, 예.
그 신림이면 백순대 유명하지 않아요?
잘 모르겠어요.
안 먹어봤어요? 아, 이거 궁금하더라고. 막 하얗게 나와가지고.
안 먹어봐서 잘 모르겠어요.
아, 맛있나 그거?
그러게요.
올 때 보니까 밖에 막 박스 쌓여있던데 그건가?
아, 그래요?
아, 오늘 힘들 것 같은데. 만약에 해보고 가벼워도 천천히 해요.
어, 왜요?
빨리 끝내면 괜히 일 더 시켜.
아,
밥은 막 치킨 마요 이런 거 주는 거 아니겠죠? 아, 저 저번에 인터넷 쇼핑몰 알바했을 때 그 치킨 마요 조그만 거 하나 주더라고. 그거 먹으면 배 차요?
아, 아니,
여기 두 개는 줘야지, 그쵸?
예.
아, 맞아. 그 내가 저번에
죄송합니다. 잠시만요. 여보세요? 어, 네, 지금 일하러 갔다.
저번에 아, 진짜 저번에 진짜 힘들었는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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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걸릴 것 같다. 어, 뭐라고?
안녕하세요. 저희 이제 일 시작하나요?
예?
저희 이제 일 시작하나요?
아, 저도 알바예요.
그 밖에 커피 마셔도 되는 거예요?
예, 드셔도 돼요.
아, 여긴 좋네. 이거 일 해보셨어요?
예?
이거 일 해보셨어요?
네, 해봤어요.
아, 그럼 이거 정확하게 무슨 일 하는 거예요?
그냥 밖에 상자 쌓여있는 거 창고로 옮기시면 돼요.
끌차 있어요?
네?
끌차. 아, 저 저번에 코엑스에서 그 알바했을 때 끌차 없어가지고 막 캐비넷 맨손으로 옮기고 그랬거든요.
가벼워서 그런 거 필요 없어요.
아, 끌차 있어야 되는데. 혹시 여기 밥은 뭐 줘요?
매번 다른데 저번에는 본도시락 나왔어요.
본도시락? 아, 다행이네. 아, 왜냐면 저 저번에 인터넷 쇼핑몰 알바했는데 그 치킨 마요 조그만 거 하나 줬거든요. 그 본도시락 잘 나와요.
예?
아, 저 저번에 그 화장품 행사했을 때 먹어봤거든요. 그 괜찮아요.
아, 예, 예.
다행이네.
저 혹시 여기 담배 피는 데는 어디예요?
저 담배 안 펴서 몰라요.
그 1층 건물 뒤쪽에 가면 흡연장 있어요.
예?
아, 나 아까 전에 주차장에서 피다 경비 아저씨한테 혼났어요.
저 혹시 지금 좀 피고 와도 돼요?
팀장님 오실 것 같은데.
오, 벌써 5분 지났다. 개이득이다.
아, 내 여기 있는 거 진짜 까먹었으면 좋겠다.
세 분 근로계약서 작성해주세요.
네! 자, 예.
9월 19일.
9일, 10,
업무네요? 업무네요, 뭐야.
그거 그냥 사무집기 정리라고 적으시면 돼요.
감사합니다.
3,
여기 근데 휴게 시간은 아직 안 쉬었는데 비워놓으면 돼요?
12시에서 13시라고 적으세요.
아, 예.
12, 14.
아, 그러면 여기 밑에는,
그거 그냥 이름이랑 계좌만 잘 적으시면 돼요.
맞아.
그러면 혹시 여기 돈은 언제 들어와요?
신분증이랑 통장 사본 보내셨어요?
예.
그럼 25일 날 들어와요. 아, 그날 일요일이라서 26일 날 들어오겠다.
맞네.
그거 사인 말고 이름으로 적어야 되는데.
아, 여긴 다르네. 혹시 종이 어디 있어요?
그냥 두 줄 긋고 이름 적으세요.
다 쓰셨으면 장갑 끼고 나오세요.
네. 아이씨, 짝짝이 이거, 씨.
이거 끌차 있어야 되는데.